미국이 단시일 내에 선박 건조 역량을 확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아시아에서 미국의 동맹국에 대한 미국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 미국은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막대한 조선업 경쟁력을 바탕으로 항공모함과 구축함을 대거 건조하며 승리를 거머쥘 수 있었습니다. 미국 내에서 운항하는 선박은 미국에서 건조되어야 한다는 취지로 천구백이십 년 제정된 존스법도 조선업의 경쟁력을 높여준 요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중국과 한국이 가격 경쟁력을 바탕으로 부상하고 천구백팔십 년대 자유경쟁을 내세운 로널드 레이건 정부가 조선업에 대한 보조금을 축소하면서 미국 조선업은 점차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계속된 경제 호황으로 임금이 빠르게 상승해 건조 비용이 상승한 것도 문제였습니다. 현재 미국의 조선 역량은 현저하게 뒤떨어진 상태입니다. 한국의 해군 함정 건조는 세계 최고 수준으로 미국의 군함 건조 역량을 지원하는 정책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를 기준으로 미국의 선박 생산량 비율은 영 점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는 반면 한국의 선박 생산량 비율은 이천이십 년 기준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중국의 선박 생산 비율이 사십 점 삼 퍼센트인 것을 고려하면 미국으로서는 해양력 우세를 유지하기 위해 동맹국 한국의 조선산업 지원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